자, 4번 3월 15일 켈리 미디어의 외상매출금 4만 불 외상매출금 인식 당시 적용 환율은 1200원임. 이 전액 보통예금에 입금되었다. 입금시 환율은 이렇다. 자, 이렇게 환율이 나오면 계산이 힘들고 어려워 보여요. 그런데 환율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말고 일단은 간단하게 무슨 말인가요? 돈은 다 빼면 외상값을 뭘로 받았나요? 보통예금으로 입금받았죠. 이게 핵심적인 거죠. 이는 외상 매출금을 보통예금으로 받는 내용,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는 크게 어렵지 않잖아요. 그러면 이런 다음에 외상 매출금이 얼만데, 외상 매출금이 얼마인지 봐요. 4만 불인데 외상 매출금 당시는 얼마? 12,000불이잖아요. 1,200원이잖아요. 그러니까 4만 곱하기 요거 하면 되네요. 1,200원 하면 4,800이죠. 4,800만원을 받아야 하는데, 받아야 되죠. 4,800만원 받아야 되는데 보통예금으로 받았죠. 예금으로 얼마 받았나요? 1,100원이니까 지금 입금 시점의 환율은 1,100원이네요. 1,100원이니까 4,400만원이 입금되어 얼마? 400만원이 400만원을 손해본 내용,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맞죠? 실제 외상매출금은 4,800만원입니다. 그런데 보통예금 오늘 받았는데 4,400만원 받았어요. 환율 차이에 의해서 400만원을 손해를 받습니다. 이렇게 되는 내용입니다. 자, 이 내용에서 핵심적인 내용은 요놈이죠. 달러를 이렇게 받으면서 400만원 손해본 내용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아는지 모르는지 물어보는 거예요. 자, 요놈이 되겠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외화를 실제로 주고받으면서 이익이나 혹은 손해를 봐요. 이때 이익을 보면 외환 차익이 되고요. 지금 손해를 보게 되면 외환 차손이 됩니다. 지금 400만 원을 뭐 손해봤잖아요. 그러니까 요놈이 뭐가 된다? 외환 차손이 된다. 이런 말이 됩니다. 자, 따라서 계정과목 한번 적어볼게요. 외상매출금은 외상매출금입니다. 얼마? 48불불. 그리고 보통예금은 보통예금이죠. 보통예금 얼마? 44불불. 그리고 400만원이 뭐? 외환차손 얼마? 4불불. 팀짜고 이거 외상값 받는 내용이니까 뭐 보통예금에 돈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네요. 그래서 보통예금이 차변이며, 다음 채권 채무에 관련된 계정과목 하나 있죠. 요건 누구였어요? 켈리. 그리고 구분은 3번, 4번 이렇게 됩니다. 자, 요것도 일단 입력 한번 해볼게요. 3월 15일입니다.
0315 3번. 자, 보통예금 외환차손 103번. 보통예금에 얼마? 44뿔뿔. 그리고 차변 3번. 외환 차손 4뿔뿔. 그리고 대변 4번. 외상매출금 108번. 켈리였죠. 켈리 4800. 자, 입력이 끝나면 4800 맞고, 대변이 외상매출금 거래처 적혔고, 외환차손 차변이며 맞고, 보통예금 4400 맞네요. 이러면서 입력이 끝나게 됩니다. 자, 이 문제는 출제자가 요거 물어본 문제죠. 수험생 여러분, 요거죠, 요거. 외환차익, 외환차손 있죠? 외환차익, 외환차손에 대해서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 그거 물어본 뭐야? 자, 이렇게죠. 실제로 달러를 주고받으면서 이익이나 손해보면, 이익 보면 외환차익, 손해를 보면 외환차손이 되고요. 달러를 가지고 있으면서 이익이나 손해를 봐요. 그러면 외화 환산이익, 외화 환산손실이 됩니다. 요거 외환차익, 외환차손은 주로 일반 전표에 나와요. 일반 전표나 메인 매출 전표에 나올 수 있고요. 이거 외화 환산이익, 외화 환산손실은 주로 결산에 나옵니다. 주로 결산에 나와요. 이것도 의외로 이 외환차익인지 외화 환산이익인지 이것을 혼돈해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이거 외화 환산이익, 외화 환산손실은 평가성 계정이에요. 자산에 대한 재평가는 주로 기말 결산에 합니다. 그래서 이 계정 과목 두 개의 외화 환산이익과 외화 환산손실은 일반 전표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주로 결산에 나오는 그런 이유입니다. 자, 5번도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어요. 자, 요 4번 문제 이것도 뭐 이게 전산회계 1급에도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 좀 알아주시고 5번 문제. 5번도 무슨 말인가 한번 보겠어요. 액면가 얼마짜리? 1,000만원짜리 3년 만기인 사채를 970만원에 할인 발행하였으며 대금은 전액 보통예금에 입금되었다. 얘는 사채 발행하고 돈 받는 내용이네요. 사채 내용. 자, 사채가 어떤 거냐면 우리 회사가 돈이 필요해요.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돈 좀 빌려주라. 이자 많이 줄게. 이렇게 하면 네 눈대 내 돈 못 빌려준다. 이렇게 합니다.
이때 어떻게 하는가 하면 증서를 줘요. 뭐 우리 사람으로 따지면 차용증 정도 될까요? 이런 증서를 하나 줘요. 자, 내 요거 증서를 줄 테니까 1,000만 원 좀 빌려주라. 그리고 이자도 시중은행이 5% 같으면 나는 10% 줄게 이렇게 해요. 그러면 이자율이 세니까 어때요? 메리트는 좀 생겼어요. 메리트는 좀 생겼는데, 야, 그래도 너가 회사 망하면 돈 떼이잖아. 돈 떼이니까 차라리 은행에 맡겨놓으란다. 이자가 작아도 이렇게 해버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다. 그러면 이거 3년 뒤에 1,000만 원 줄 테니까 뭐 이자 10%도 줄게. 돈은 800만 원만 달라. 이렇게 해요. 그러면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나는 자, 돈 빌려 사채를 사는 입장에서는 돈을 얼마 줘요? 800만 원만 주겠죠. 사채 증서는 얼마짜리 받고 1,000만 원짜리 받고 3년 뒤 되면 얼마 받아요? 1,000만 원. 일단 3년 뒤 되면 200만 원 이익을 보게 되죠. 맞나요? 다시 한번 더. 자, 이게 사채를 발행하는 입장에서는 조건이 나쁠 수밖에 없습니다. 돈을 빌리려면 어디서 빌리는 게 최고 좋아요? 은행에서 빌리는 게 최고 좋죠. 금리도 싸고 하니까. 그런데 은행에서 돈을 빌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채시장에 사채를 발행을 합니다. 그래, 사채시장에 내놓으면 다 사가느냐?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지금 시중금리가 한 3% 됩니다. 근데 사채시장에는 15%예요. 이자를 15% 준대요. 1,000만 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같으면 과연 이자 15% 준다고 해서 사채시장에 있는 사채를 1,000만 원씩 살까요? 아, 저는 안 살 것 같아요. 왜? 떼일 확률이 많기 때문에. 이자가 많단 말은 위험이 높죠. 위험이 높고 위험이 높단 말은 돈을 떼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자는 많이 준다지만 그래도 돈 떼일까 싶어서 잘 하질 않습니다. 그래, 일반인들이 안 사요. 그러면 조건을 더 악화시킵니다. 자, 내가 1,000만 원짜리 사채를 줄 테니까 현금으로 800만 원만 달래요. 대신에 3년 뒤에 1,000만 원 주겠대요. 그리고 매년 이자를 10%씩 주겠다 그럽니다. 그러면 사채 사는 내 입장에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내가 그 사람한테 주는 돈은 얼마? 800만 원을 줍니다. 3년 뒤에는 얼마 받아요? 1,000만 원 받죠. 200만 원 더 받으니까 이익이 생기니까 메리트가 생기고, 두 번째 이자도 보세요. 액면가가 얼마입니까? 1,000만 원짜리잖아요. 1,000만 원에 대해서 10% 이자를 계속 받아요. 그러니까 실제 우리 실제 이자율로 보면 10몇 퍼가 되겠죠. 그래서 사채가 됩니다. 기업이 사채를 많이 발행하게 되면 그 기업은 자금 사정이 아주 안 좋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돼요. 우리 사회에서도 사채 쓰면 큰일은 아니지만 하여튼 많이 힘들어집니다. 그죠? 돈이 필요하시면 어디 가서 제1금융권 은행에서 대출 받으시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예. 자, 한번 보겠어요. 자, 구체적으로 한번 봐요. 사채 얼마짜리 발행했나요? 10뿔뿔 짜리를.
발행하고 발행해서 얼마? 9700불을 뭘로? 보통예금으로 받아 뭐 300불 손해본 내용 이렇게 되겠네요. 맞나요? 참고로 사채는 계정과목이 사채입니다. 사채 치면 나와요. 한번 3월 21일 한번 해볼까요? 3월 21일에 계정과목 잘 모르시면 3번 뭐 사채 사채 이렇게 치보시면 사채라는 계정과목 있죠? 나옵니다. 됐고 사채는 계정과목이 사채예요. 사채 얼마? 10뿔뿔. 다음 이거 보통예금으로 받았죠? 보통예금 얼마? 9700불. 자, 다음 이게 30만원이 돼요. 300불을 계정과목을 무엇으로 했는데 잘 기억이 안 나네요. 그러면 이렇게 계정과목이 기억이 안 될 때는, 안 날 때는 여기에 해당되는 단어를 한번 치보시면 돼요. 액면가 전혀 관계없죠. 만기 필요 없고 사채는 방금 했고 할인 발행하였으며, 자, 이게 보니까 핵심적인 건 뭐 손해본 건 할인 발행해서 손해봤잖아요. 맞죠? 그러면 여기서 할인이라고 한번 치보겠습니다. 할인 매입 할인 매출 할인 뭐 같이 200원대 주식 할인 매출 할인 쭉 나와 있습니다. 쭉 매입 매출 사채 뭐 이렇게 쭉 이게 보니까 어때요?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이라고 있죠. 요놈이에요. 요놈이 쓰입니다. 이 30만원을 뭐 사채 할인 발행 차금으로 한다라는 거예요. 다음 사채 요 팀 짜야 되니까 요거 두 개 팀 짜야 되겠고, 보통예금에 돈이 들어왔잖아요. 보통예금에 돈이 들어왔으니까 보통예금이 차변이며, 다음 채권 채무에 관련된 계정과목 없죠. 구분은 3번, 4번 이렇게 됩니다. 자, 요놈도 한번 입력하러 가봐요. 3월 21일 차변의 보통예금 103번 얼마? 9700불. 그리고 또 차변 3번 사채 할인, 사채 할인 발행 차금 얼마? 300불. 그리고 대변 4번 사채 이렇게 됩니다. 1000만원 1000만원 맞고 1000만원 맞네요. 대변이 사채 맞고 보통예금 970에 사채 할인 발행 차금 맞고 채권 채무에 관련된 거 없고 맞네요. 자, 요 문제 넘어가기 전에 정리하겠습니다. 자, 요 사채 발행하는 것은 여러분들 보시면 우리 회사 주식 발행하는 거 있죠. 주식 발행하는 것과 거의 똑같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우리 회사 주식으로 한번 바꿔서 생각해봐요. 액면가 1000만원짜리 뭐 우리 회사 주식 한 주를 970만원에 할인 발행하였다. 대금은 보통예금으로 입금됐다. 이렇게 생각해요.
자, 어떤 거? 사채라는 것 대신에 우리 회사 주식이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첫 번째 우리 회사 주식이니까 뭐 무조건 자본금이 증가되잖아요. 자본금 얼마? 액면가만큼, 액면가 곱하기 발행 주식수만큼 맞나요? 두 번째 보통예금으로 받았겠죠. 보통예금 얼마? 똑같죠? 97100불. 그리고 지금은 할인 발행됐잖아요. 할인 발행됐으니까 주식 할인 발행 차금 얼마? 300불. 만약에 이게 사채가 아니라 우리 회사 주식이었다면 아마 이렇게 됐을 겁니다. 이렇게 되었을 텐데 여기 한번 보세요. 요 달라지는 것은 똑같죠? 똑같죠? 요거 글자만 요거 바뀌었죠? 요거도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 아니라 뭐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이에요. 그래서 이 사채 이야기가 나오면 뭐 우리 회사 주식을 발행하는 것과 거의 유사하게 처리된다더라. 이렇게 아마 알아주시면 이런 문제들도 크게 당황스럽지 않을 겁니다. 다시 한번 더 정리하겠습니다. 사채를 발행하는 것은 우리 회사 주식을 발행하는 것과 거의 유사합니다. 자, 거꾸로 한번 해볼까요? 1000만원짜리를 요놈을 1300만원에 13뿔뿔에 발행을 했다. 할증, 이때는 할인이 아니라 뭐? 할증되겠죠. 할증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말을 한번 바꿔봐요. 그러면 요놈도 마찬가지죠. 나간 것은 뭐가 나갔나요? 사채 1000만원. 요거 문제 없죠. 사채 1000만원짜리가 발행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보통예금에 돈 들어왔겠죠. 보통 예금에는 돈이 얼마 들어왔을까요? 13뿔뿔이 들어왔을 겁니다. 이것도 이해되시죠? 자, 다음 지금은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이 아니라 사채 할증 발행 차금이 되겠죠. 요게 얼마? 300만원 되겠네요. 3뿔뿔 똑같아요. 원리가 이렇게 할인 발행되거나 할증 발행되는 이 원리가 같기 때문에 이 우리 회사 주식을 발행하는 것과 거의 유사하게 처리되고 있습니다. 이거 알아주시면 좋겠어요. 시험에는 자주로는 출제되고 있지 않습니다. 아무튼 어려운 문제는 아니니까 알아주시기 바라겠어요.